자, 뭐손 들이마시고. 오, <laughs> 그 <laughs> 구독 눌러주세요. 진짜. 이른 아침부터 무언가 열심히 배우고 아. 있는 화이니. 아, 아니 그 아. 아, 아, 정확하게. 다시. 눈 크게 뜨고. 눈 크게 뜨야 돼. 시작. 아. 어? 어, 뭐... 갑자기 어, 아니야 수업 시간에 전화 받는 거 아니에요? 전화 받아요? 어 전화 받으세요. 네. 아, 수업 중에는 전화를 했어요? 끊어야 한는 기특한 화인이. <laughs> <laughs> 자, 그 상태로요. 자. 음... 아 선생님 손을 따라서 오는 거예요. 아니 소리가 여보 <laughs> <기분> 진짜? <좋아하진 화인이. 웃음> 아. 칭찬에 기분 좋아진 화인이. 잘했어요. 다시 한번. 아. 음. 아 그죠 선생님이 노래할 때 어디 힘을 여기 네, 맞아요. 배꼽 아래. 배꼽 어디 있어요? 배꼽, 배꼽 위치를 찾는 화이 배꼽 아래. 그 아래. 여기 을 주고. 아 거기 뭐힘 줬어요? 열심히 어, 배우는 어, 자 준비됐나요? 노랗게 노랗게, 노랗게 자이모양 아까 선생님이 노랗게. 어떻게 바랬죠 크게 올려드렸요 조금만 올려드릴게요 크게 네 파랗게 시작 파랗게 파랗게, 파랗게. 파랗게. 제법 입을 파랗게. 크게 벌리는 하이니 노래기? 또 <목소리도> 놀라주세요.